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이 무서운 할머니 그래니의 저택 이거 해볼게요. 일단 음악이 으시시한데 어떻게 하는 거지? 오, 스토리 모드로 한번 해봅시다. 오, 으시시한데 음악이. 자, 무기가 있나 보다. 야! <laughs> 인형 뭐지? 어, 뭐야? 무기가 그냥 돌멩이 던지는 것 같은데? 어, 인형인데 이거는? 아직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게임 시작하기. 오, 게임 시작한다 이제. 빰, 빠라밤. 오! 여기 어디지? 정신 차렸어, 도로시. 엘레? 나도 있어. 여러 명 있네? 무슨 일이야? 어, 화살표 이쪽이다. 여기였어. 돌아가고 싶어. 문이 잠겼습니다. 분명 어딘가 출구가 있을 거야. 저 방으로 가보자. 야, 문이 잠겨 있는데? 오, 문 열렸어! 문 닫아! 얘들아, 저기 봐, 사람들이 있어. 오, 할머니다, 할머니다. 우와, 도망가! 길이 없어. 우와, 도망가, 할머니 느리다. 내가 이긴다, 이긴다. 문 닫아, 문 닫아. 문을 못 닫네. 우와, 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할머니가 근데 속도가 느리다. 아, 안 가죠, 안 가죠. 아, 무서워. 이거 꿈에 나오겠는데. 잠시만. 잠시만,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쪽인가? 아, 할머니를 다 여기 넣어가지고 문을 잠궈버리면 될 것 같은데? 어, 할머니한테 돌멩이 공격할 수 있나? 자, 할머니 다 왔거든. 문을, 문을 닫아야 돼! 문을 안 닫혀. 봐, 오! 뭐야, 할머니 귀신이랑 싸우는 거야, 이거? 신기한 게임이네. 밤, 밤! 우와, 할머니 무섭다, 오지마, 할머니. 할머니 무섭다, 오지마. 할머니 무섭다, 오지마. 아, 나 잡혔어. 아, 대충 이런 식으로 하는 건가 보다. 이제 어떻게 게임하는지 알았습니다. 자, 이제 방 나가서 사람들이랑 같이 해볼게요. 탈출 아이템이 있고 탈출이 있고 감염. 자, 사람들이랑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오, 한다, 한다. 자, 바로 시작할 것 같아요, 이거. 아직 스킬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약간 배그 같은데?
돌멩이 던지는 거. 거기서 이제 사과를 던지잖아요. 아, 이 창문으로 못 나가나? 자, 게임이 곧 시작합니다. 삼, 이, 일, 게임 시작. 모든 부품을 획득해 저택을 탈출하세요. 자, 사람을 따라가자. 자, 부품 획득. 그래니가 선물 듣고 온다. 오, 저 우리 편인가? 자, 우리 편 따라갈게요. 아, 점프하니까 소리가 많이 안 나네. 그린 키, 오! 무섭다, 무섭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밑에 있는 것 같아. 소리 난다. 자, 점프하면서 갈게요. 소리 많이 안 나게. 자, 우리 편 모여있는데 같이 있어야겠다. 우와, 도망가! 어, 뭐야! 한 대 맞았는데? 우와, 감옥! 응, 응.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자, 돌멩이 지금 얻고 있어요, 지금. 어, 나왔다, 나왔다. 아, 구출하는 게 있구나. 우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할머니 온다! 와! 아, 또 잡혔어! 할머니 너무 빨라! 어, 살았다, 살았다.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오면은 공격해야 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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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도망가! 도망가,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도망가! 할머니, 할머니. 아, 잘못 던졌어! 잘못 던졌어! 할머니 온다! 도망가! 우와, 할머니 무서워! 우리 할머니 엄청 좋은데, 이 할머니 왜 이렇게 무서워? 아이템이 없어, 돌멩이가 없어. 열쇠, green, red, blue. 키를 다 찾아야 되네. 자, 할머니 밑에 있고, 자, 올라가서 그래니가 앞점을 봐도 위치가 표시됩니다. 오. 자, 아이템을 찾아야 돼요. 어, 뭐지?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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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편이 해놓은 건가 본데? 뭐지, 이거? 앞점 깔기 아이템을 획득했습니다. 자, 앞점 깔아놨고. 오, 다 보인다. 자, 이거 그린인데. 아, 이 안에 이제 키가 있는, 오! 할머니 나 못 봤어. 다행이다. 우와, 우와, 무서워, 무서워. 할머니 뒤를 밟고 있습니다. 탈출문 열 수 있습니다. 자, 탈출문 열어 갑시다, 빨리. 탈출문. 여긴데? 왜 없지? 어, 블루문인데, 이거는? 블루문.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됐어, 됐어.
자, 가자, 가자. 오, 할머니다, 할머니다. 오, 할머니 있다, 할머니 있다. 일로, 일로 가면, 아! 오, 잠시만, 아이템 있는데? 아이템. 압정 깔기. 자, 할머니 만나면은 아이템 한번 쓸 수 있어. 어, 뭐야. 오, 우리가 탈출 성공했어. 우와, 이 게임 이런 <laughs> 게임이구나. 성공! 와, 엄청 무서웠어. 와, 장난 아닌데. 오, 재밌네. 모든 부품을 획득해 저택을 탈출하세요. 자, 빠르게 돌아다니면서 아이템을 얻어봅시다. 자, 바로 그린 문이 있네. 여기 갑시다. 문이 잠겨 있대요. 아, 일단 열쇠가 있어야 되는구나. 자, 이제 조금 아까보다는 이제 잘합니다. 한 판 해봤으니까. 어, 여기 아이템 있다. 압정 아닌가? 드라이버. 문이 잠겨 있습니다. 일단 드라이버 얻었고. 자, 블루 키를 획득했대요. 그럼 저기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우리 편이 키를 획득하면은 내가 열 수 있는 건가? 내가 안 먹어도 키를? 오, 그렇네, 그렇네. 자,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됐어, 됐어. 자, 빨리, 빨리 가자, 가자. 할머니 나오는 거 아니겠지? 오, 할머니다, 할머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할머니다! 할머니 온다! 할머니 온다! 도망가, 도망가! 뒤에, 뒤에 할머니야. 어, 할머니 멀어졌다. 어, 할머니 절로 갔어. 우와, 너무 무서워. 우와. <laughs> 우와. 어, 이거 뭐지? 할머니 저기 있다. 할머니 나한테 오는 거 아니겠지? 갔다, 갔다. 어, 할머니 온다, 할머니 있다, 할머니 있다. 숨어, 숨어. 자, 우리 편이 있는데 쪽으로 가겠습니다. 할머니가 있는데. 빨리, 빨리. 할머니, 할머니 온다. 할머니 저기 있다. 누구 있는데? 소리 나는데? 무서워! 무서워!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됐다. 할머니 없다, 이제. 자, 그린 키. 우와! 으아! 으아! 도망가! 할머니 무서워. 오, 할머니 갔다. 어, 뭐 아이템 있어. 됐다. 압정 깔기. 압정 깔아야 되는데, 오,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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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될까? 움직이면 안 돼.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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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못 받아, 못 받아. 오! 할머니가 가만히 있으면 모르는구나. 자, 여기 앞장 깔아놓고. 할머니, 나 여기 있어요. 할머니. 어, 문이 열렸어. 자, 빨리 도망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문으로 갑시다. 문으로 나가면 이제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누가 탈출 시도하고 있습니다. 오, 저희 할머니 있어. 할머니다, 할머니 봤다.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아, 잡혔어! 자, 잡힌 김에 빨리 돌멩이 먹고 있읍시다. 아무도 지금 문을 열어 오지 않는데. 감옥인데, 나. 오, 사, 뭐지 이거? 삼, 이, 일. 오, 우리 편이 탈출해서 허팝도 탈출 성공이네. 내가 못하고 우리 편이 잘하네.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모든 부품을 획득해 저택을 탈출하세요. 와, 이게 은근히 무서우면서 은근히 재밌네. 안녕? 아, 여기 우리는 다닐 수 있구나, 이쪽 길을. 이런데 뒤에 아이템 없나? 아, 그렇지. 할머니다. 오, 안, 안 걸렸어. 우리가 키가 작구나. 할머니 갔어요. 어, 저 그림문 바로 여기네? 그림문 바로 열자. 자, 그림문 열었고, 활성화 시키고, 됐다. 돌 아이템 하나 얻었고, 그림문 하나 더 있던데, 여기? 그렇지. 자, 그림문이 여러 개네? 여기 아이템 없나? 아이템 여기 있다. 자, 또 활성화하고 있고, 할머니 무서워. 자, 돌 아이템 얻었고, 자, 자, 우리 편이 많이 갇혔어, 지금. 어, 무섭다, 무섭다. 자, 아까 이 뒤에서 키를 찾았으니까, 오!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가. 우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우와! 할머니 빨리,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아, 할머니 못 오는데, 아, 마지막에 근데 때려서 맞아버렸어. 자, 어차피 갇혔으면은, 갇힌 거 빨리 아이템을 얻자. 돌멩이, 돌멩이 얻어야 되는데, 빨리. 됐다. 자, 여기 할머니 없는데 아무도 구해주러 안 오나? 근데 이 맵을 몰라요, 저도. 제가 맵을 알면은 계속 이 친구들 구하러만 올 텐데.
할머니, 어, 우리가 할머니 다 잡혔나 보다. 어, 무섭다, 무섭다. 빠른 시작 간다. 이번에는 뭐 할까? 감염, 탈출, 아이템. 그냥 탈출해볼까요? 이건 뭐, 뭐가 다른 거지? 점프? 어, 뭐야? 내가, 내가, 내가 할머니를 하는 거야? <laughs> 이놈! 이놈! 어디 있나, 이놈! 아, 여기 감옥이구나. 이놈! 오, 방어가 있구나. 아, 이 제일 위에 층이구나, 이게. 자, 이미 시작했네요. 자, 가봅시다. 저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laughs> 잡았다. 어디 있니? 위로 올라갈게요. 이게 아이들 하다가 할머니 하니까 와, 쉽네. 여기 지키고 있어야겠다. 찾았다, 이놈. 거기 서라, 이놈. 잡았다! 어, 어, 뭐야? 왜 못 잡았지? 거기서! 거기서! 잡았다! 할머니가 훨씬 쉬워, 플레이하기. 안녕? 할머니 얼굴, 와, 무서워, 무서워. 자, 세 명 남았는데, 내가 보기에 이 친구들은, 어, 저기 왔다, 왔다, 왔다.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어, 우리 편인가? 우리 편이구나. 아, 덫이 너무 많은데? 블루키를 획득했대요. 내가 보기에 저 친구는 혼자 탈출할 것 같은데? 자, 블루문 여기 있는데, 그러니까 문이 여러 개였어, 근데. 자, 두 명 남았고, 자, 내려가 잡으러 가보자. 자, 내가 간다. 내가 왔다. 이놈들 어디 있니? 어디 있니? 누가 구출, 어, 구출하고 있대. 빨리, 빨리 올라가자, 올라가자. 안 돼, 안 돼. 구출하면 안 돼. 생존자 한 명인데, 잡았나 보다.
자, 한 명 남았는데. 어, 어, 이거, 이거 다 일단. 잡아라! 생존자 팀이 패배해서 우리가 이겼어. 승리. 아. 자, 어쨌든 오늘 허팝이 이 게임 이름 뭐지? 그래니의 저택을 해보았는데 이게 은근히 생각보다 진짜 무섭네. 근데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빨리빨리 게임이 끝나고 재밌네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또 게임 추천하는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